안녕하세요. 보험클라스티비 다온사랑입니다. 오늘은 보험가입 이렇게 하면 후회 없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보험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것을 선택해야 좋은 상품을 선택하는지 그 기준을 세우기가 너무 어렵죠. 사실 설계사들의 이런저런 조언을 들어보지만 맞는지 틀리는지조차도 알 수 없는 게 바로 그 기준이 없어서인데요. 그래서 오늘 그 기준을 쉽게 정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보험을 가입하실 때 이 보험 하나면 충분하겠지? 평생 이거 하나면 되겠지? 라는 생각을 좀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직면하게 되는 리스크는 사실 무수히 많죠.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 모든 것이 이 보험 하나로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위험을 대비하기 위해 대한민국에 있는 보험을 몽땅 가입해야 하나? 그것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라는 걸 두고 보험을 가입하셔야 하는 거죠. 그럼 어떤 보험을 먼저 가입을 해야 할까요? 가장 위험한 질병인 암을 먼저 떠올릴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사망원이 일 위인 질병은 맞지만 사실상 이천이십 년 보건의료 빅데이터 다빈도 질병 통계 자료를 보면 전체 입원 환자 중 일 위가 백내장입니다. 내가 예측하기가 어렵고 경험해보지 않은 무수히 많은 질병이나 상해에 대해서 가장 폭넓게 보장받을 수 있도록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하는 보험은 바로 실손의료비 보장 보험입니다. 내가 냈던 병원비 중에서 본인 공제금을 공제하고 돌려받는 보험이 바로 실손보험인데요. 보상하지 않은 항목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상해나 질병으로 인한 치료비에 대해 보상이 가능합니다. 실손보험이 준비되어 있다면 골절, 깁스, 화상, 입원 일당 등 언젠가 한 번쯤은 필요할 수 있겠다 싶은 보장들을 별도로 준비하지 않아도 큰 걱정이 없겠죠. 단 모든 보험이 그렇지만 보상하지 않는 항목들도 있으니 그 부분은 전문가를 통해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실손보험으로 작고 소소한 보장부터 암과 같은 중증 질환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만등일 것 같은 실손보험도 해결해주지 못하는 공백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비와 간병비 등이죠. 이천십구 년 금감원에서 보도한 국가통계포털 자료에 의하면 남녀 사망원이 일 위가 바로 암인데요. 더 놀라운 건 일 세에서 구 세 그리고 사십 대 이상이 일 위이고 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도 사망원이 이 위가 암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중증질환 환자들에 대해 산정특례 제도를 주고 있어서 요양급여의 오 퍼센트만 부담하도록 치료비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고 있지만 투병 기간 동안 생기는 소득의 공백을 고스란히 개인의 몫이 됩니다.
만약 맞벌이 부부라면 간병인이 필요하기도 할 것이고요. 외벌이라면 가족 모두의 생계가 한 사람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더욱 어려움이 클 겁니다. 실손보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 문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진단비 보험에 대한 준비가 그 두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서 말했듯 이천십구 년 통계청 사망원인 일 위가 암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사망률이 높은 질병은 어떤 질병일까요? 바로 이 위가 심장질환이고 모든 연령층에서 오 위 안에 들어가는 질병이고요. 사 위가 뇌혈관 질환입니다. 특히 심혈관, 뇌혈관 질환은 후유증으로 이어지는 질병이기 때문에 암과 마찬가지로 소득의 공백과 간병에 대한 추가 비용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에 대한 세 가지 진단비를 삼 대 진단비라고 부르는데요. 실손보험으로 기초를 만들고 그 위에 삼 대 진단비를 가입한다면 실패하지 않는 보험 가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수술비, 후유장애나 사망, 운전자, 배상책임 등 개인의 니즈에 맞게 추가하신 것을 권해드리고요. 보험을 가입해야 할 때 기준을 잡았다면 얼마나 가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도 필요할 텐데요. 가족력이나 나의 직업, 생활습관, 그리고 가지고 있는 보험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우선이고요. 내 예산이 얼마나 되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보험이 일 년, 이 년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십 년 이상은 납부를 해야 하는 상품인데 그 안에 뭐 이직이나 출산, 은퇴 등 생길 수 있는 변수들을 고려해야 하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가입하는 보험은 내일 당장보다는 십 년, 이십 년 뒤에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겁니다. 젊었을 때 내가 나이가 든 나에게 돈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주는 선물인 거죠. 오늘 내용은 보험 설계사인 제가 그동안의 경험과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알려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야 돼? 가 아니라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꼭 말씀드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보험에는 정답이 없다, 그리고 백 점짜리 보험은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보험에 관한 유튜브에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이 있죠. 하지만 내가 거를 수 있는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잠깐이나마 그 지식을 알려드렸고요. 상담이 필요하거나 보험 설계가 필요한 분들은 아래 오픈톡 클릭하셔서 일 대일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